자, 이사 갑니다.
내가 움직이기 힘들 텐데.
이사 갑니다. 다시 오세요, 우리 아가. <laughs> 아, 낮은 키가. 자, 자. 아. 정경채.
옳지. 옳지, 잘 먹는다.
정경채 왔어요.
서는 아직 이렇게 앉아야겠구나.
아직 의자가 너무 크지?
조금 더 크고 앉아, 저거는.
네.
서야, 아.
서야. 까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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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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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손 잡아버렸어. 엄마 먹어. 엄마 먹어.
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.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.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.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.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. 그 푸른
엄마 먹었어. 아니, 엄마가 먹어버렸어. <laughs> 와, 안 먹는다고 해서 엄마가 먹었어. 아야, 어차피 과자는 여기 많아. 안 울어도 돼. 응? 여기 많은데 왜 울어? 응? 자, 다 가져. 다 가져, 이거 서아. 다 서아 거잖아. 열지는 못해도 <laughs> 다 서아 거야. 엄마한테 오세요. <laughs>
이쪽 다리도.
으라차차. <laughs> 으라차차.
이쪽 다리, 1차. 자, 양파, 복숭아, 감자, 바나나, 무.
아, 자, 자, 자. 오이, 오렌지, 딸기, 가지.
우리 서하 또 잠자리 먹고 있어? 우리 서하 또 잠자리 먹고 있구나. 잠자리 먹고 트름도 했어? 잘하네. 치카 치카 치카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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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잡아보세요. <laughs> 왜? 왜 소리를 질렀어? 둥둥둥둥둥둥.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. 사과 먹자. 아, 아, 옳지. <laughs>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 냠냠냠. 어? 어? 옳지. 냠냠냠냠냠냠. 아, 아, 옳지. 냠냠냠냠.
냠냠냠냠냠냠냠. 아, 똥 싸? 또 똥을 싸는 거야? 응? 또 똥을 싸고 있네. 힘내라 힘. 힘내라 힘. 다 했어? 까꾸 까꾸. 침 흘리고 난리 났다. 냠냠 냠 냠 냠 냠.
이게 뭐야? 아, 귀여워. 이, 이.
어잉. <laughs> 어잉. <laughs> 딸꾹질을 하네. 어잉? 어잉? 어잉?
<laughs> 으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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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. <laughs> 안녕. 똑똑똑똑. 까꿍. 까꿍. 아, 귀여워. 귀여워요. <laughs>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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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엄마 호빵 먹는 거 기다려줄 수 있어? 아, 기다려줄 수 있나? 뭐야, 이 자세는. <laughs> 뭐야, 이 자세는. <laughs> 응? 왜? 왜 숨었어? 왜 숨어있어?
않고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.
만일 내가 봤다면. <laughs> 안 따라 부를게.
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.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.
닮았다.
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들여 푸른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.
사 가자. <laughs> 가자.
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. 길이 길이 기억되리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
그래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
얼굴로 먹었어, 과자를? <laughs> 아, 얼굴로 먹은 거야? 어디 있어? 남았네? <laughs> 여기 남았는데? 여기? 자, 엄마 뜯어 먹을까? 자. <laughs> 다 먹을 거야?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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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, 엄청 잘한다, 서하야. 우와. 서하야. <laughs> 안녕? 안녕? <laughs> 잘 잤어? 잘 잤어? <laughs> 아직 잠이 덜 깼어? 잠이 덜 깼어? 일어나. 잠 깨. 응? 잠 깨세요. 여기. 하나 주세요. 응? 나 방귀 꼈어요.
응.
어때요, 냄새가?
냄새 맡아볼까? 이게 무슨 냄새지?
이런, 이런, 그만하세요.
이게 무슨 냄새지?
아, 창피하니까요. 창피해라.
살짝 돌려. 서하야, 이거 한번 해줘, 아빠한테.
뭐야?
아빠가 아까 해줘. 서하가 아까 아빠 아이 예뻐. 아빠 아이 예뻐. <laughs> 아빠 아이 예뻐. 아빠 아이 예쁘다. 아빠 아이 예뻐요. 아빠 아이 예쁘다. 아이 예뻐. <laughs> 아빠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아이 예쁘다. 아빠 아이 예뻐요. 아빠 아이 예뻐. 예뻐요. 아빠 아이 예뻐. 코코코코코코코코코. 아빠 예뻐. 예뻐 예뻐. 고구마, 배, 완두콩, 당근, 레몬, 포도, 파인애플, 사과.
까꿍, 까꿍, <laughs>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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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아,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, 우리 아기. 귀여운 우리 아기야. 귀여워. 아이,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. 맘마 먹을까? 맘마 먹을까? 맘마? 맘마? 맘마.
아, 예뻐라. 아이고, 예뻐라. 응? 아빠가 뭐 먹고 있지? 아빠가 뭐 먹고 있어? 서하야, 아빠가 서하맘마 뺏어 먹는 거 아니야? 어떡해, 서하맘마. 어떡해? 응? 어떡해? 어떡해, 서하야. 아빠가 서하맘마 뺏어 먹고 있잖아.
아이, 먹자. 먹어보자.
<laughs> 할아버지만 보면 웃고 있어.
아유, 이제 마음에 들어 할아버지가?
할아버지가 마음에 드나 봐요.
야, 힘들고서 저러고 있으면은 그만.
울고 싶어 지금.
톡톡톡톡. 톡톡톡.
서물고기 아직 못 잡았어요.
톡톡톡톡.
서물고기 입질이 옵니다. 입질이 옵니다. 입질이 옵니다. 서물고기. 아, 아쉽네요. 서물고기. 서물고기. <laughs> 잡았다. <laughs> 월척입니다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. 슈. <laughs> 이제 안 무섭지? 이거 무서운 거 아니야. <laughs> 이거 무서운 거 아니야. 엄마랑 밥 먹고 나가보자, 이거 타고. <laughs> 적응했어? 보리, <laughs> 보리야. 아, 보리라고 놔줘. 보리라니까. <laughs> 보리든 말든 다 내 거예요. 아이, 촉촉해라. 아이, 촉촉하다. 아이고, 촉촉해, 서아야. 오, 코어 대단한데. 오. <laughs> 코어가 대단한 미스트야. 코어가 대단한 미스트다. <laughs> 띠용. 이게 뭐예요? <laughs> 서아야, 유모차 타고 첫 외출이다. 추우니까 이불 꼭 덮고. 나가보자.
내려갑니다. 1층.
좀 쫀 거 같은데? <laughs> 자, 서하야, 잘 있어? 오, 아주 편안해 보이는데? 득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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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득딱딱! 득딱딱! 득딱! 득딱! 서하야. <laughs> 서하 주사 맞으러 간다. 어, 주사. 주사 콕 맞으러 갈 거야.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.
자, 우리 백서은 안내할까요? 네, 접종.
씩씩하지? 괜찮지?
응.
혓바닥 좀 치워봐. 아, 혓바닥 좀 치워봐. 아, 혓바닥 치워봐. <laughs> 혓바닥 치워보라고.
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서하야. 아, 귀여워라. 어잉? 뭐 하는 거야? 이 뭐야? 응? 안녕.
둥싱둥싱. 서하가 아빠 머리를 두리둥.